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문 트레이닝 플랫폼 홈핏을 운영하고 있는 엄선진 대표라고 합니다. 네, 먼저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생중계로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laughs> 감사드립니다. 앞서서 최종호 대표님 발표를 들었는데 춤 따라 하시는 모습 보고 역시 인싸구나 <laughs> 생각을 하게 됐어요. 강연 제목이 인싸나잇이다 보니까 저도 뭐 입장을 할 때 뭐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주제는 사람으로 혁신하는 방문 PT 플랫폼, 되게 거창하게 잡아봤는데 간략하게 저희 서비스에 대한 소개랑 그 창업을 하면서 겪었던 것들, 그리고 어떻게 극복을 해나갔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한 논문의 통계를 가져왔는데 어떤 통계가 이렇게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혹시 예상되시나요? 바로 지속적인 운동을 실패하는 분들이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운동 실패에 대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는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힘든 걸까요? 한 직장인은 운동이 필요해서 헬스장까지 등록을 했지만 갈 시간이 없다고 하셨고, 출산부도 운동이 필요하지만 아이 때문에 집을 비우는 것조차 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엔 이렇게 운동이 필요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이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혹시 이런 문구 본 적 있으신가요? 운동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거는 일단 체육관에 오는 거랍니다. 그래서 일단 체육관에 오는 것만으로도 운동의 반은 성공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반대로 코치가 찾아가면 어떨까요? 네, 이렇게 탄생한 홈핏은 각 분야에 검증된 전문 코치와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문 트레이닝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저희가 2015년에 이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 누적 수업 횟수가 3만 회, 그리고 확보된 코치분들 600명 이상 되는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방문 트레이닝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기존에 이제 피트니스 시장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회원 입장에서는 시작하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몰랐고, 또 의지적인 문제도 있었고, 동기부여도 잘 안 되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치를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몰랐어요. 이 사람이 과연 좋은 코치님인지 그냥 자격증이나 경력사항만 보고 이 사람을 검증하기에는 너무 이제 힘든 그런 상황이 있었고, 그리고 코치님이랑 갈등이 있을 때, 센터랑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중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갈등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코치님들도 어려운 점들이 있었어요. 대부분 코치님들은 센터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센터 소속 코치님들은 수수료를 너무 많이 떼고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PT 비용이 6, 7만 원 정도 하는데 코치가 가져가는 금액은 한 2, 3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코치분들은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근데 프리랜서로 활동했을 때는 가장 크게는 고객을 모집하는 그 고객 수급에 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의 가장 큰 강점은 검증된 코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는 3개 이상 자격증, 3년 이상 경력이 있어야지 지원을 받고 있고요. 이분들 대상으로 사전 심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1대1로 대면 교육을 하고 경력사항이나 자격증, 신분증 같은 필수 서류를 받고 있습니다. 이 4단계 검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회원님들한테 주기적으로 피드백을 받고 피드백이 안 좋은 분들은 재교육이랑 탈퇴 조치하면서 서비스 퀄리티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만율 제로 정책이라고 이 방문 트레이닝 수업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이 갈등을 매뉴얼화 해놨어요. 그래서 회원 입장에서는 코치의 지각이나 불성실 같은 문제, 그리고 코치 입장에서는 회원의 신원보증이나 당일 취소 같은 스케줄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즉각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회원뿐 아니라 코치에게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지금 고객 불만율이 0.01%에 거의 경이적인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1인 가구 증가와 함께 개인의 라이프스타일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맞춤형 운동이 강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홈트레이닝 시장, 요즘 뭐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데 보면 홈트레이닝 콘텐츠 굉장히 많이 찾아보실 수 있고 홈트레이닝 소도구도 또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홈트레이닝 시장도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홈핏은 대표적으로 이제 주부님들, 어떻게 운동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스타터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외출이 힘든 임산부나 직장인, 그리고 고도비만자, 재활 환자, 실버층 이렇게 다양하게 홈핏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저희 매출은 이런 트렌드와 함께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월 평균 26%씩 성장을 하고 있고요. 1년에 3배 이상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적 수업 횟수가 지금 3만 회가 넘었고요. 매월 1,800회의 수업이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저희 팀원들이 서비스를 직접 홈핏을 경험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맨 왼쪽에 보시면 이제 저랑 같이 운동을 하는 코치님이신데 이렇게 작은 원룸에서 매트 하나만 깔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고요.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서 제 2015년에 처음으로 창업을 결심하고 어떻게 이 아이템을 시작을 하게 됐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시작은 일단 운동 실패에 대한 경험 때문이었어요. 저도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 몸짱에 대한 열풍이 불었었고, 저도 이제 운동을 또 해보겠다고 헬스장까지 등록을 했는데 안 가게 되는 상황이 되게 많았어요. 요즘 보면은 뭐 헬스장 기부천사라는 말도 있잖아요. 저 역시도 헬스장 기부천사였고, 그래서 그냥 혼자 이제 집에서 해보겠다고 소도구를 사가지고 유튜브 콘텐츠를 따라해봤는데 이 자세가 맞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랑 좀 친한 친구 중에 트레이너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그때는 신입이었어요, 친구도. 근데 그때는 센터에서 8시에 퇴근을 하고 고객님 댁으로 방문해가지고 방문 트레이닝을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우리 집에 와가지고 운동을 좀 알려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친구가 시간을 잡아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운동을 알려줬고, 근데 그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효과가 좋은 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방문 트레이닝이라는 게 너무 좋은 서비스구나 느끼게 됐어요. 근데 저한테는 너무 생소한 거였죠, 방문 트레이닝이. 근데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왜 이 센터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부가적으로 이렇게 방문 트레이닝을 하냐? 근데 센터가 워낙 박봉이다 보니까 하루에 10시간 일을 해도 한 달에 200만 원 정도밖에 벌지 못한다. 그래서 그냥 이제 센터 회원님들한테 영업을 해가지고 센터 회원님 댁으로 방문해서 방문 트레이닝을 하고 자기 친구들도 이렇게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짠한 마음과 함께 이런 트레이너들의 처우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치와 회원을 위한 이런 플랫폼을 만들면 또 양 사이드에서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겠다 처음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했던 게 제가 이 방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던 전문가분들을 좀 찾았어요. 그때는 인스타그램이 활발하지 않았던 시기였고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대부분 본인을 홍보를 하고 있었는데 그냥 무작정 수소문을 해가지고 이런 사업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겪고 있던 어려운 점들을 듣기 시작했는데요. 그분들도 체대 출신의 트레이너였기 때문에 첫 번째로 센터에 소속되어 있던 경험이 있는 분들이었어요. 근데 모든 코치분들이 말씀을 해주시길 일에 대한 대가를 많이 못 받았다. 수수료를 너무 많이 뗐기 때문에. 근데 센터도 이해가 되는 거는 임대료라든지 고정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이 수수료를 과도하게 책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첫 번째로 이제 고객을 수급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두 번째로 고객이 예를 들어서 오늘 수업인데 오늘 저 수업 못할 것 같아요 하시면 어쩔 수 없이 수업이 빵꾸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원과의 갈등이 있을 때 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페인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그때 해주셨던 말씀이 제가 한 번은 사업하고 싶었던 아이템이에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홈핏이라는 아이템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게 저는 비전공자 출신이었거든요. 공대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 무지했었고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코치분들에 대한 전문성 교육, 이런 수료를 좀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피트니스 시장에 대한 공부를 했어요. 지금도 보면은 유튜브나 이런 되게 다양한 컨텐츠들이 많고 유튜버들도 많잖아요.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그런 스타터분들을 위한 유튜버분들부터 또 논문을 또 통해서 되게 전문적인 것들을 제공하는 유튜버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이 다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은 1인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런 소도구도 1인 가구 홈트레이닝 소도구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트렌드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가들을 최대한 많이 만났어요. 수소문을 하고 또 한 분을 만나면은 그 분야에 좀 연관된 분들 소개해 줄 수 있으세요? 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또 만나고, 이렇게 계속 이제 그 분야에서 계속 만나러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 홈핏에서 활동할 코치분들 좀 모집을 하는 단계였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저는 사실 마케팅비 쓸 수 있는 그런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코치 이제 섭외하는데 홍보비를 사용을 하기보다 이 코치분들이 겪고 있는 페인 포인트, 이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을 때 코치분들이 자연스럽게 모집이 될 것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코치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을 하고 있던 거는 수수료 문제, 그리고 이제 수익에 대한 일에 대한 대가를 받고 싶어 했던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객에 대한 문제, 고객을 수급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회원님들이랑 수업을 하고 싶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저희의 컨셉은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약관이나 매뉴얼들이 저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회원님이랑 갈등이 있을 때 저희가 빠르게 해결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컨셉을 잡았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가 한 달 만에 한 150명 정도 코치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고요.
이 시점에 저희가 한 코치분들이 30명 정도가 섭외가 된 상태였어요. 근데 아직까지 사이트는 나오진 않은 상태였는데 그때 했던 게 빠르게 좀 수업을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네이버 블로그에 저희 코치님에 대한 정보를 올려놓고 뭐 간단하게 진짜 코치님 사진, 경력사항, 소개, 그리고 신청서는 스프레드시트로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회원님 지역이나 뭐 원하는 운동 시간 이런 것들을 다 받아가지고 신청서를 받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2016년 2월 달에 첫 결제가 일어났습니다. 저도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었는데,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홈핏 최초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했던 거는 회원님이랑 코치님의 의견을 들어봤어요. 그래서 수업이 끝날 때마다 제가 전화를 드려서 어떤 것들이 불편했고 어떤 점들이 좋았는지 이런 것들을 여쭤봤고, 그때 이제 회원님께서는 코치님 뭐 자격증이나 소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무래도 내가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에 들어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요청을 하셨고, 코치님께서는 회원님이 스케줄을 변경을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정확한 약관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수업을 할 때마다 제가 회원님이랑 코치님께 전화를 드려서 오늘은 어떠셨나요? 뭐 이렇게 계속 여쭤보면서 계속 이런 서비스를 개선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제 홈핏 코치님이 한 50명 정도 되셨는데, 그때는 그냥 이제 경력이 되고 3년 이상 경력이 되고 3개 이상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 다 받았거든요. 근데 이때 저희가 고민을 했던 거는 어떤 코치가 저희랑 지속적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분이지? 라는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센터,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피트니스 업계에서 좀 좋은 코치님이라고 하면은 말을 잘하거나 영업을 잘해서 매출을 땡길 수 있는 코치님, 아니면 얼굴이 예쁘거나 잘생겨가지고 좀 비주얼이 되는 코치님, 이런 분들이 정말 좋은 코치님이라고 많이 알고 계셨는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코치님은 수업을 잘하는 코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가장 이제 운동 전문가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했고, 수업을 잘하는 코치는 회원님이 원하는 결과를 빠르게 가져올 수 있는 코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의 철학을 이 코치 지원 페이지나 이 코치 검증 과정에 녹여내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부터 이 지원한 분들 대비 코치 선발되시는 분들 20% 미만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코치님을 주기적으로 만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저희 이제 매니저님이 코치님을 주기적으로 만나 뵙고 특이사항 같은 경우에만 저희한테 공유를 해주시고 계시지만, 지금 이제 제가 처음에 한 2, 3년 정도는 코치분들을 계속 만나뵀어요. 그래서 어떤 점들이 불편하고 또 어떤 것들을 우리가 해결을 해줄 수 있는지, 그리고 요즘 뭐 회원님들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계속 여쭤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코치님이 갖고 있던 페인 포인트들을 이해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좋았던 거는 코치님들이 보통 적으면 회원님 5명, 많으면 한 15명 정도까지 다 이제 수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이 코치님 한 명이랑 얘기를 하면은 15명의 회원이랑 얘기하는 거랑 거의 동일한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자연스럽게 코치님을 만나면서 회원님의 의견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코치님께 계속 집중을 했더니 나타나는 변화들이 있었어요. 가장 크게는 이제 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수업에 대한 만족도 99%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코치님들 생각에 일하기 좋은 회사라는 브랜딩이 되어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하면은 홈핏에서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월에 한 400-500 정도의 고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회사라는 브랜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회원님들 입장에서도 홈핏에 가면은 검증된 코치님을 만날 수 있다. 이런 이제 브랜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구체적인 코치님 사례인데, 이 신미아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홈핏에 들어오실 때만 해도 센터랑 병행을 하셨어요. 그냥 남는 시간에만 홈핏을 이용을 하시는 코치님이셨는데, 지금은 이제 홈핏만, 센터는 이제 접고 홈핏만 하고 계시고 월 500만 원 이상 고수익을 또 얻고 계신 코치님이시고요. 그리고 김정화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코치님인데 센터에서는 조금 젊은 강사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좀 경력 있는, 연륜이 있는 강사를 선호하는 회원님도 많기 때문에 이런 김정화 코치님도 되게 좋은 코치님이세요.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수익을 많이 올리고 계신 코치님이고, 저희는 올해 이제 김정화 코치님이랑 신미아 코치님 같이 이렇게 홈핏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발생하는 이런 코치님이 더 많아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제가 처음에 그 분야의 비전공자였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던 전문가분들을 만나서 최대한 많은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페인 포인트를 빠르게 포착을 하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해줄 수 있나 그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웹사이트가 없었지만 바로 이제 뭐 네이버 블로그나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 신청서를 받고 매칭을 해서 수업을 빨리 해보게 하는 거, 이게 또 중요했던 것 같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코치님들을 만나고 이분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또 고민을 하고 계시고 이런 것들을 듣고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는 것들이 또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홈핏을 통해서 또 인생을 바꿔나가고 있는 이 민진님의 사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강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또가 되면 뭘 하고 싶으냐, 내 전담 트레이너가 있었으면 <laughs> 좋겠다. 로또가 되지 않고 돈을 굉장히 많이 들이지 않고도 제일 편안한 공간에서 할 수 있어서 좋았었어요. 워킹맘으로 홈핏을 하면서 제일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엄마로서 살고 아내로서 살고 그러다 보면 저라는 사람이 쓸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나를 위해서. 이 홈핏 하는 1시간, 1시간 반 동안은 제 시간이에요. 제 몸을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라는 느낌. 그걸 하고 나서 아, 내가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 같은 게 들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못했던 나를 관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가장 좋았어요.
저희가 지금 첫 체험 39,000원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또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들 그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